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회원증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동전을 넣어줘. 어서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난 여기 점장인 안경 언니야. 잘 부탁해. 알지, 알지. 데뷔 전에 그 긴장감. 그게 바로 프리채널 아이돌을 향한 첫걸음. 프리채널을 시작한 순간부터 당신은 프리채널 아이돌. 계속해서 인기를 모아 카리스마 아이돌이 되어봅시다. 프리채널 회원증을 인쇄하고 있어.
완성! 프린트 완료! 프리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안내를 맡은 라미. 프리채널 랜드는 세빈마 이것 좀 봐! 이 안에는 곧 특별한 프리에그를 캐치하면 멋진 섬 같은 스테이지에서 특별한 라이브도 프리채널도 많이 많이 즐겨줘. 그럼 오늘의 프리채널을 시작해보자. 예! 와! 와! 두근거려! 아하! 저기 있잖아. 아하! 와! 두근거려! 아하! 아하! 응! 잘 부탁해. 반짝거려! 함께 마스코트를 키울 잘 부탁해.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에그 1 산리오 캐릭터즈 채널! 채널 시작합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있어 내 조그만 소원들이 다시 날 결정! 열심히 할게. 밝게 활기차게 프리채널 도전!
코디 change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프리 티켓 이외에 다른 것으로 코디할 때는 한 번에 코디! 이 코디로 코디 change 결정! 헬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짠! 가자! 이 그룹으로 지금 바로 on air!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change 스타트! 우와! 가자! Twinkle 포즈 프리 채널 코디! <laughs> 과연 따라올 수 있겠어? 나 안나의 우아함을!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활기차게 프리 채널 on air! 시작합니다!
Twinkle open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오늘 누군가가 새로 태어난 날이야. 귀여움 가득 즐거움 가득 행복한 날이 될 거야. 그럴 거야.
Free egg 캐치 도전!
요!
모두 모여라!
날개를 찾아
캐치 대성공! Free egg 캐치!
보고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어서 와서 내게 미소 지어줘. 미래의 꿈 부르는 우리 파트너 운명일 거야 꼭. 두 손을 잡고
Free egg 캐치 간다. Perfect 캐치 perfect 캐치 캐치 대성공! 모두가 좋아하는 두근두근 Fly high on stage. 계속해서 신나게.
있어 내 조그만 소원들이 다시 날 일으켜 빛이 나네. 계속 노래할래 그 리듬에. 가슴에 설레는 마음은 두근두근해. 시작일 것 같다는 예감 들어. 내 앞에 펼쳐진 무대에 어서 가보자. 일루미너스 랜드 매일매일
Free egg 캐치 perfect 캐치 nice 캐치 nice 캐치 100% pure pure 큐피 해피나루.
프리 채널 대성공! 츄! 츄! 샤샤샤! 뿅뿅 프리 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글 획득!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결정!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 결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한 번 더! Miracle Free Egg 캐치! 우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빙 획득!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캐치! 캐치! 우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 결정! 슈퍼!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캐치! 캐치! 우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빙글 빙그르르 획득! 갖고 싶은 코디를 super normal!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캐치! Nice catch! 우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결정! 프리 채널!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캐치! Nice catch! 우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획득! 슈퍼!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캐치! Perfect catch! 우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결정!
갖고 싶은 코드를 선택해줘. 한 번 더! Miracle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우와! 잉 동전을 넣어서 룰렛 결정! 슈퍼! 갖고 싶은 코드를 선택해줘. 한 번 더! Miracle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우와! 잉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빙글 빙그르르 빙글 결정! 프리 채널? 갖고 싶은 코드를 선택해줘. 뿅뿅 Free Egg 룰렛 종료! 프리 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축하해! 와, 기뻐! 이번 프리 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연속 쇼핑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새로운 마이 프레젠트 박스로 새로운 마이 캐릭터 파츠를 획득했어.
지우씨, 오늘은 아주 바쁠 거야.
Best shot station start. 여기 봐. 여기 여기. 자, 웃어. 매력 여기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너희들의 미소나 노랫소리는 세상을 행복하게 할 거야.
숨바꼭질 스타트! 트윈츄! 알 안에 마스코트가 숨었어. 럭키! 으, 놀자치!
알 안에 마스코트 오 조인츄. 알 안에 마스코트가 럭키 추추추. 알 안에 럭키 럭키. 대박. 조인츄. 알 럭키. 대박. 럭키. 놀자 츄. 어디에 마스코트가 있? 와, 조인츄. 알 럭키 럭키. 조인츄. 알 럭키 럭키 럭키. 추추추. 알 안에 마스코트가 벽. 놀자 츄. 알 럭키 럭키 럭키. 프리티켓 프린트. 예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